자, 같은 종류의 빨간 펜 8자루, 파란 펜 6자루가 있어요. 세 사람한테. 그럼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몇 개인지 보고 싶은데 빨간 펜과 파란 펜을 모두 한 개씩, 한 개 이상씩 받도록, 그럼 무조건 한 개는 받아야겠죠? 그럼 여기다가 빨간색, 빨간색, 빨간색 한 개 줍시다. 그럼 5개 남았어요. 그 다음에 파란색 줍시다. 파란색, 파란색, 파란색 줍시다. 그럼 3개 남았어요. 그럼 이제 봐봐. 빨간색 5자루 남았죠. 이거 하나 줄 거고, 그 다음에 파란색 몇 자루 남았어요? 3자루 남았죠. 그럼 이거 두 개 곱하면 일이 끝나는 거죠. 그러면 뭐 그냥 서로 다른 이제 3개 중에서 5개를 뽑는 경우, 그리고 서로 다른 3개 중에 3개를 뽑는 거고, 빨간색 나누어 주고 일이 안 끝났으니까 파란색 마저 나눠주자고. 됐나요? 끝났다. 가자. 그럼 7C 5가 될 거고, 얘는 5C 3이 될 거니까 7C2에 5C2를 곱하면 7, 6, 42 나누기 2, 그 다음 얘는 10이 되겠네요. 210까지 이렇게 정리합시다. 됐나? 넘어갈게요. End.